뜨거운 분위기 속에서 묘한 긴장감이 흐릅니다. 양팀 서포터들 내색하지 않더라도 서로를 껄끄러워하고 있거든요. 아, 오늘 패배한다면 후유증이 상당할 텐데 선수들, 팬들이 그런 수모를 겪게 놔둘 수 없겠죠. 오늘 반드시 승리해서 자존심을 지켜야겠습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확인해 보시죠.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티 그라운드에서 보내드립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 그리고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자, 오늘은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노팅엄과 맨시티의 맞대결입니다.
네, 선수들 오늘 경기를 양보할 순 없겠죠. 최선을 다해서 멋진 경기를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자, 골문 쪽으로 너무 붙였네요. 골키퍼가 읽었어요. 노팅엄 포레스트의 오늘 경기 선발 명단입니다. 허드슨 오도이와 안토니 엘랑가가 측면에서 공격을 책임집니다. 그리고 크리스 우드가 득점 임무를 맡았습니다. 박스 안쪽까지! 자, 오늘 출전하는 맨체스터 시티의 선발 명단입니다. 슈테판 오르테가 키퍼가 오늘 골문을 지킵니다. 후뱅 디아스와 존 스톤스가 최후방 수비를 담당하고요. 자, 지금은 태클이 너무 거칠게 들어갔어요. 시작부터 뜨거운데요. 주심이 선수들에게 페어플레이를 요구합니다. 옐로 카드입니다.
아, 경기 초반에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그라운드의 분위기는 어느 정도는 좀 잡힌 것 같습니다.
태클 잘 들어갔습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엘랑가, 조니치. 아, 크로스가 밋밋했어요. 골키퍼가 어렵지 않게 처리합니다. 포드, 사비 상대에게 공을 넘겨줍니다. 안토니 엘랑가. 정말 깔끔한 태클이네요. 이건 하자가 전혀 없는 수비입니다. 엘링 홀란 반칙 얻어냅니다. 상당히 좋은 위치입니다. 더브라이너 전혀 위협이 되지 못하는 슈팅이네요. 골문을 크게 빗나갑니다. 허드슨 오도이, 니코 윌리엄스, 볼을 끌면 저렇게 상대가 붙어오죠. 오르테가,
Can the owner of the red hatchback blocking the emergency exit please return to your vehicle immediately? Thank you.
홀란, 더브라위너. 자, 공격 숫자 충분합니다. 찬스죠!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너무 좋은 상황이었잖아요.
그렇죠. 지금 박스 안에서 침착하게 밀어넣기만 하면 됐는데 아, 이 슈팅은 골대 쪽으로도 가지 않았어요.
자, 공 빼앗기는 맨체스터 시티. 공간으로 떨궜습니다. 골문을 두드려보질 못하고 돌아갑니다. 홀란, 필 포든, 존 스톤스. 맨시티가 상대를 압박해갑니다. 좋은 전개였지만 뚫지 못합니다. 아, 수비가 굉장히 좋네요, 이 팀. 아, 멋진 태클이에요. 반칙 아닙니다. 자, 주심 파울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경기 계속 진행됩니다.
네, 반칙이 아닐까 싶었는데 아무래도 오늘 주심의 성향이 좀 관대한 편이죠.
공을 향해서 전진합니다. 이대로 자, 한 번에 바로 가야죠. 아, 수비 숫자 부족한데요. 골문 열렸어요. 골! 자, 이렇게 득점이 기록됩니다. 키퍼의 판단 좋지 않았습니다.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지금 골문이 말 그대로 뻥 뚫려 있었어요. 네, 벤치 쪽 분위기도 달라지네요. 감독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And a goal for Nottingham Forest, number 14, Callum Hudson-Odoi.
이제 한 골 차로 끌려가는 맨체스터 시티입니다. 허드슨 오도이. 아, 좋은 패스예요. 있어요. 팀을 위기에서 구해냅니다. 길게 올렸습니다. 골! 기가 막힌 발리골이 터졌습니다. 자, 순간적으로 반응하면서 엄청난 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여기서 크로스가 절묘하게 올라갔고요. 이때 침착하게 마무리를 하면서 깔끔하게 득점에 성공합니다.
Nottingham Forest goal, number 14, Callum Hudson-Odoi.
추가골이 터지면서 2대 0입니다. 케빈 더브라위너, 디아스, 마테오 코바치치. 자, 공소유권을 유지합니다. 자, 어디부터 출발할까요? 일단 막았습니다. 하지만 아직 살아있습니다. 그바르디올 태클로 차단합니다. 그대로 슛! 키퍼가 골문 밖으로 공을 밀어냈습니다. 허드슨 오도이 넘겨주는데요. 자, 좋은 기회입니다. 네, 골대 위로 높게 쏘아 올립니다.
임팩트가 지금 제대로 되지 않았죠? 결국은 떠버렸어요.
스톤스, 포든. 아, 환상적인 태클입니다. 꺾을 필요 있습니다. 자, 역습 갈 수 있습니다. 자, 빠르게 갈 수 있을까요? 만회하나요? 자, 하프타임을 알리는 휘슬이네요. 경기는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이제 후반전입니다. 노팅엄 포레스트가 전반전에 폭격을 했죠. 하지만 아직 방심하기엔 이릅니다. 허드슨 오도이, 코바치치, 오르테가. 자, 연결할까요? 돌려주는데요. 막아냅니다. 클리어링. 기회입니다. 역습 갈 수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 측면으로 공격합니다.
자, 가운데로 몰고 옵니다. 공만 잘라냅니다. 엘링 홀란 안전하게 골문을 지켜냅니다. 잘라냅니다. 잘라냅니다. 엘링 홀란, 엘링 홀란. 자, 살짝 빗나가면서 지금 유효 슈팅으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네, 점수차가 나고 있기 때문에 공간에 보이면 지금 노려볼 필요가 있어요.
허드슨 오도이. 자, 공간 잘 봤어요. 상대 선수가 공 잡습니다. 후반전도 어느덧 15분을 넘어가고 있는데요. 아, 지금 반칙이죠. 약간의 고의성이 있었어요. 마테우스 누니스. 훌륭한 태클인데요. 홀란. 연결됐습니다. 아, 넣어줘야죠. 막혔습니다. 슈팅 막힙니다. 자, 빠르게 올라가야죠. 역습 기회가 열렸습니다. 아, 환상적인 패스입니다. 포든. 사비우. 앞으로 전진하며 압박해 들어가는 맨체스터 시티. 좋은 전개를 보여줬습니다만 지금도 뭔가 결과를 만들지 못하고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좋은데요? 키퍼의 선방입니다. 밀렌코비치, 허드슨 오도이. 남은 시간 20분. 자, 감독이 이제 뭔가를 발휘해야 될 시간대, 그리고 선수들 집중력을 보여줘야 될 시간대인데요. 마테우스 누니스. 공을 바로 되찾아오네요. 멋진 태클입니다. 자, 올라갑니다. 노팅엄 측면 공간. 골대 정면. 키퍼 없어요. 골 들어갑니다. 이번에도 결정짓습니다. 자, 경기력의 차이 스코어로 나타납니다. 세 골 차입니다.
네, 리플레이가 나오고 있는데요. 골키퍼와 2대1 상황, 슛 후의 장점을 제대로 살립니다.
노팅엄 이제 3골 차로 리드합니다. 사비, 코바치치. 아, 패스 타이밍을 놓쳤어요. 압박도 없었는데 아쉽습니다. 감독이 교체 타이밍을 봤는데요. 동시에 두 명을 바꿉니다. 실바. 이거죠, 슈팅! 공을 그냥 가져옵니다. 골키퍼. 허드슨오도이. 여기서 놓칩니다. 후행 디아스. 디아스. 필 포든. 코바치치. 엘링 홀란. 아, 맨시티가 소유권을 잃었어요. 실수가 나오네요. 엘랑가. 자, 역습 할 수 있습니다. 자, 빠르게 갈 수 있을까요? 놓쳤죠? 놓쳤어요. 놓쳤어요. 다시 한번 골망을 흔듭니다. 결국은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자, 조금 전 골 장면인데요. 공격의 수비를 완전히 제치면서 기회까지 성공을 시켰죠.
And a goal for Nottingham Forest, number 13, Hudson Odoi.
상대팀에게는 절망적인 스코어네요. 점수차가 더 벌어집니다. 베르나르도 실바, 마테오 코바치치.
Substitution for Manchester City. Coming off the pitch, number 9, Haaland.
키퍼가 안전하게 공을 처리합니다.
Coming onto the pitch, number 10, Jack Grealish.
추가된 시간은 2분이네요.
아, 좋아요. 드리블. 코너의 기회. 아, 든든하게 골키퍼가 지켜내네요. 스테판 오르테가. 경기 끝났습니다. 자, 홈팀이 안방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일방적인 내용이었어요. 사실 준비한 작전을 선수들이 멋지게 소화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상대 입장에서는 이런 분위기에서라면 사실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았죠. 그만큼 멋진 경기력으로 승리했습니다.